MotorX Garage에 오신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완전히 혁신적인 럭셔리 모터홈, 토요타 알파드 더블데커 커스텀 모터홈, 마더파잇 알브이를 소개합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캠핑카를 넘어 이동식 럭셔리 생활 공간을 완전히 재정의한 차량으로 디자인, 기능, 기술적 혁신이 결합된 최첨단 알브이입니다. 이제 이 차량의 외관, 내부 구조, 기능, 성능, 편의 장치, 실제 라이프스타일 경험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토요타 알파드 더블데커는 기존 알파드의 세련된 디자인을 기반으로 이 층 구조를 추가하여 강렬하고 존재감 있는 모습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전면부는 현대적인 엘이디 라이트와 고급스러운 그릴 디자인이 특징이며 측면에는 커스터마이징 가능한 패널과 슬라이딩 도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크기와 구조는 단순한 승용차를 넘어 럭셔리 모터홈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더블데커 구조는 상층의 편안한 휴식 공간과 전망 테라스를 제공하며 하층은 주방, 거실, 욕실 등 생활 공간으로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내부 디자인은 진정한 럭셔리 경험을 제공합니다. 차량 내부에 들어서면 고급 가죽 시트, 원목 마감, 최신 엘이디 조명이 호텔 수준의 공간감을 연출합니다. 하층 거실은 넓은 소파와 멀티미디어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티비, 고급 사운드 시스템, 스마트 홈 기능이 결합되어 있습니다. 주방에는 냉장고, 전기 레인지, 식기 세척기 등 완전한 주방 시설이 갖춰져 있어 장기 여행에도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욕실에는 샤워부스, 화장실, 세면대가 완비되어 있어 RV 공간의 한계를 넘어 고급 호텔 수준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상층은 더블데커 모터홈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넓은 침실과 휴식 공간, 작은 발코니 공간까지 갖추고 있어 자연 채광과 통풍을 최적화한 전동 개폐식 창문과 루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차량 상부에는 태양광 패널과 에너지 관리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친환경 전력 자급이 가능합니다. 이 모터홈의 기술적 특징도 주목할 만합니다. 이천이십육 토요타 알파드 더블데커 모터홈은 하이브리드 또는 전기 모터 옵션을 제공하여 연비와 친환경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차량에는 첨단 자율주행 기술, 스마트 주차 시스템, 레이더와 카메라 기반 안전 시스템이 적용되어 장거리 주행에도 안정적이고 편안한 운전을 지원합니다. 또한 와이파이, 아이오티 기반 스마트 모니터링 시스템, 모바일 앱 연동 기능을 통해 차량의 모든 기능을 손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편의성 측면에서도 이 모터홈은 뛰어납니다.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접이식 테이블, 확장형 수납 공간, 전동 슬라이딩 도어, 자동 블라인드 시스템 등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외부 캠핑 환경에 맞춘 확장형 어닝, 휴대용 바베큐 그릴, 외부 샤워 시설까지 포함되어 있어 완전한 아웃도어 라이프스타일을 즐길 수 있습니다. 주행 성능도 뛰어납니다. 모터홈임에도 불구하고 토요타의 정교한 서스펜션 시스템과 안정적인 주행 기술 덕분에 고속도로, 산길, 다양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특히 더블데커 구조임에도 차량 중심을 낮게 유지하고 첨단 전자 안정장치를 적용해 흔들림 없는 주행을 제공하여 장거리 운전 시 피로를 최소화했습니다. 라이프스타일 측면에서 이 차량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완벽한 생활 공간입니다. 캠핑, 장기 여행, 럭셔리 이동식 주거 모두 가능하며 기존 알브이와 달리 디자인과 기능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경험을 제공합니다. 상층 발코니에서 일출을 감상하고 하층 주방에서 아침을 준비하며 스마트 홈 시스템으로 온도와 조명을 조절하는 경험은 단순한 여행 이상의 만족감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육 토요타 알파드 더블데커 커스텀 모터홈은 다양한 맞춤형 옵션을 제공합니다. 내외부 컬러, 가구 배치, 전자기기 구성 등을 개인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 완전히 나만의 럭셔리 이동식 주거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모터홈이 아니라 새로운 라이프스타일 아이콘으로 자리매